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다. 이 반야심경 구조죠. 문오사 영문오사진. 예, 법공이에요. 요걸 알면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 다음까지 없다. 법공이 돼야 되는데 법공이 안 되면 어떻게? 태어나 죽음이 있다. 죽음의 공포가 있다. 오래 살고 싶다. 이건 뭐예요? 공을 모르기 때문에. 공이 뭐예요? 연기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공포가 생긴다. 두려움이 생긴다. 두려움이 생기도 죽을 때 죽는다. 어떻게 하겠나? 그 순간은 자, 누구 늙고 죽음도 없고 다음도 없다는 의미 뭐예요? 개별적 존재는 그게 연기법으로 모였단 말이에요. 이 몸이 연기를 모여가지고 그냥 왔다가 때가 되면 그냥 간다. 그냥 무아 무자성이다. 음. 그럼 문제는 어떻게? 불생불멸. 불생불멸, 낮에도 죽지도 않는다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법공을 드러내는 거예요. 태어남도 없다. 우리는 생물학적으로 태어났고 누집애가 태어났고 누집애가 어떻고 옷의 인구가 줄고 이게 생물학적이고 음, 마음에는 마음으로 만들지 말라요. 태어나고 태어나고 생물학적은 일어났다 사라졌다 반복한다. 죽음이 없다. 자, 계속 죽음이 없다. 허상이다. 허상에 불과해. 나, 나가 죽고 산다는데 그 나락하는 것도 허상이. 자꾸 허상이라 하는데 뭐. 그게 이제 우리가 처음에 이해 못할 때 아니 분명히 태어난 거 죽음이 있는데 왜 뭘 허상이야. 실상은 태어났다 죽는데 그 생리학적이고 거기에 대한 뭐예요? 내가 죽음에 어떻다 어, 이런 이제 마음의 고통을 갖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거 이해 안 되면 가서 배워야 돼. 구체적으로. 배울 것 없어. 그냥 알아차림이라 하는 거는. 보고 있는데 집중하면 돼. 딴 생각 안 하고. 처음에는 그렇게 해야 돼. 자꾸 그냥 집중 깊어지면 생각도 안 나요. 해탈 눈을 가져라 이거지. 자, 내가 체험을 해가 해탈 안 해도 아, 연기법을 위해서 여기에 대한 집착만 없으면 되네. 사실 없어요. 젊었을 때는 없잖아요. 나이 들어가 다 가면은 이제 우리 그참 좋은 데 갔는데 차에서 기차를 타고 막 재밌었는데 서울 도착할 때 되면 아, 벌써 서울 왔나? 좀 더 있고 싶은 미련이 뭐 재밌었기 때문에. 다 재밌지 않고 최악이다. 그럼 빨리 서울 안 하나? 괴롭다. 그거 다 뭐예요? 내가 있으면 그렇다. 재밌다, 재미없다에 꺼달려서 내가 생기면 그렇게 된다. 자, 모든 게 연기법이다. 자, 그거를 완전히 내가 몸을 체득을 해야만 자유롭다. 그 자유는 뭐냐? 고통에서 벗어난다.